누가복음 21장을 시작하겠습니다. As Jesus looked up, he saw the rich putting their gifts into the temple treasury. 예수님께서 위로 쳐다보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부유한 자들이, 이제 their gift는 헌금이라고 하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기 temple이 나오고 성전이 나오니까 그들의 그 예물을 temple treasury는 성전고라고 그래요. 성전고에 넣는 것을 보셨다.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 있을 때 위를 쳐다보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부유한 사람들이 그들의 헌금을 성전고에 넣는 것을 보셨다. He also saw a poor widow put in two very small copper coins. 그는 또한 한 가난한 과부죠. 한 가난한 과부가 두 개의 아주 작은 동전잎을 넣는 것을 또한 보셨다. 한 과부가 두 개의 작은 가치의 그 동전을 넣는 것을 보았다. Truly I tell you, he said, this poor widow has put in more than all the others. All the others. 진실로 너에게 말하는데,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셨다. 이 가난한 과부는 작은 동전 두 잎을 넣었는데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셨다. All these people gave their gifts out of their wealth. 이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재산에서 그들의 헌금을 냈지만 그러나 she out of her poverty. 그녀의 가난에서 가난했던 그 가난한 그 여자는 put in all she had to live. 그녀가 살아가야만 하는 그 생활비를 그녀가 살아가야 하는 모두를 넣었다 라고 말씀하셨다. Some of his disciples were remarking about how the temple was adorned with beautiful stones and with gifts dedicated to God. 그의 몇몇 제자들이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느냐면 how the temple was adorned with beautiful stones. 성전이 아름다운 돌로 어떻게 장식되어졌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드린 예물로 그 성전이 어떻게 장식되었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 몇몇 제자들이 성전이 아름다운 돌로 그리고 하나님께 바친 그 예물로 어떻게 장식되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다. But 그러나 Jesus said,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As for what you see here, the time will come when not one stone will be left on another. 너희들이 지금 여기서 보는 거에 대해서 말하자면, 너희들이 지금 여기서 보는 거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한다면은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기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여기 the time will come 그랬는데 여기 도치된 거예요. The time when에 걸리고 will come이 서술어예요. 그러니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Every one of them will be thrown down. 그들 모두가 다 thrown down, 넘어질 것이다. 그들이 이제 성전을 보는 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들 모두가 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Teacher, they asked, when will these things happen? 선생님, 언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And 그리고 what will be the sign that they are about to take place? Take place는 이제 일어나다, 발생하다죠. Be about 막 일어나다. 그러한 것들이 막 일어날 징조가 무엇입니까? 라고 그들이 물었다. 그 제자들이 물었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고 그리고 그것이 일어나려고 막 하는 징조들이 무엇이 있을 것입니까? He replied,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Watch out that you are not deceived. 너희들이 not deceived, 속지 않도록 주의하라. For many will come in my name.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올 것이기 때문이다. 뭐라고 주장하면서 I am he. 내가 바로 그다. 라고 주장하면서 내가 바로 그다라고 주장하면서, 여기 그라고 하는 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오신다고 그랬는데 내가 그이다 라고 사람들이 주장하면서 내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올 것이다. 그리고 the time is near. Do not follow them. 때가 가까이 왔다 라고 주장하면서 내 이름으로 올 것이다. Do not follow them. 그들을 따라가지 말아라. 그들을 따르지 말아라. When you hear of wars and uprisings, do not be frightened. 너희가 전쟁의 소문을 듣고 또는 and uprising, uprising은 소요예요. 소동, 소동이 일어나는 것. 전쟁과 소요된 소식을 들을 때는 do not be frightened, 겁내지 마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These things must happen first. 이러한 일들은 먼저 일어나야만 되고, 이러한 일들이 먼저 일어날 것이고, 그러나 the end, 끝은 will not come right away. 끝은 바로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한 징조는 먼저 일어나겠지만은 끝은 아직 아니다. 바로 오지 않을 것이다. Then he said to them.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Nation will rise against nation. 민족이 민족에 대해서 일어날 것이고, 민족이 민족을 대항하여 일어나고, and the kingdom against the kingdom. 왕국이 왕국에 대해서 일어나게 되고, 왕국이 왕국을 대적하게 되고, there will be great earthquakes. 큰 지진이 일어날 것이고, famine, 기근이 있을 것이고, in various places, 여러 장소에서 pestilence, 전염병이 있을 것이고, and 그리고 fearful events, 무서운 사건들과 and great sign from heaven, 하늘에서 큰 징조가 있을 것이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이 종말이 올 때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재림 징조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But before all these, 그러나 이런 일보다 앞서서 they will seize you and persecute you. 그들은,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이제 세상 사람들은 will seize you, 너를 잡아갈 것이고 그리고 너를 학대할 것이다. 이러한 일이 오기 전에, 이런 재림 징조가 오기 전에 너희들은 잡히고 학대 받을 것이다. 그들이 너를 학대할 것이다. They will hand you. 그리고 그들은 너희들을 hand over는 어디로 넘겨주다. 어디로 넘겨주냐면 synagogue, 회당과 회당에 넘겨주고 그리고 put you in prison, 너를 감옥에 넣을 것이고 and you will be brought before kings and governors. 왕들과 총독 앞에서 너희가 끌려갈 것이고 총독 앞에 끌려갈 것이고 and 그리고 all account of my name. 내 이름 때문에 왕들과 총독과 모든 사람 앞에서 끌려갈 것이다. And so you will bear testimony to me. 그리고 또한 너희는 나에게는 증거로 나타날 것이다. 너희가 나에게 대한, 그러니까 me는 예수님이죠. 나에 대한 증거로 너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But make up your mind not to worry beforehand how you will defend yourselves. 결심하라. 뭐 하지 않도록? 걱정하지 않도록 결심하라. 결심하지 말아라, 반드시. Before 뭐 하기 전에 내가 너 자신을 defend는 방어하다니까. 너희가 너 자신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지를 미리 걱정하지 않도록 마음먹어라. 결심하라. 미리 걱정하지 마라. For 왜냐하면 I will give you words and wisdom. 내가 너희에게 말과 지혜를 주겠다. 어떤 말과 지혜? That 관계대명사. None of your adversary. Adversary는 대적자들이에요. 너희 대적자들 어느 누구도 will be able to resist or contradict. 반항을 하거나 또는 반박을 하거나 반항을 하지 못할 그러한 말과 지혜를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어떠한 대적자도 저항을 하거나 반항을 하거나 반박을 할 수 있는, 반박을 할 수 없는, 그게 none이니까 반박을 할 수 없는 말과 지혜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미리 걱정하지 마라. You will be betrayed even by parents, brothers and sisters, relatives and friends, and they will put some of you to death. 너희들은 부모에서조차도 배척을 당할 것이고 형제들에게도 그리고 자매들에게도 그리고 친척들에게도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배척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너를 일부는 to death, 죽게 할 것이다. 너희들 일부는 또 그들에 의해서 죽을 것이다. Everyone will hate you because of me. 모든 사람이 나 때문에 너를 미워하게 될 것이다. But not a hair of your head will perish. 그러나 너의 머리카락 하나도 will perish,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의 머리카락 하나도 건들지 못할 것이다. Stand firm and will win life. 견고히 서 있어라. 견고히 서라. 그러면 너는 생명을 얻을 것이다. 끝까지 참고 견뎌라. 견고하게 믿음을 지켜라. 그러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겠어요. When you see Jerusalem being surrounded by armies. 너희가 적들에 의해서, 군대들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된 것을 볼 때 will know, 너는 알게 될 것인데 that its desolate, 그곳의 황폐함이, 그 예루살렘의 황폐함, 예루살렘의 멸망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군대들이 다 예루살렘을 에워쌀 것인데, 그것을 볼 것인데, 그때는 그 예루살렘의 멸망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Then 그리고 나서 let those who are in Judah flee to the mountain.
그리고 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to the mountain, 산으로 flee는 도망가다죠. 유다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가지 않도록 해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가라, 도망가게 해라. Let those in the city get out. 그리고 그 성 안에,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get out, 나오게 해라. And 그리고 let those in the country not enter to the city. 시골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not enter the city, 그 도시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라. 예수님께서 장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For this is the time of punishment. 이것이 그 벌에 받을 때이다. 벌을 받을 때이다. In fulfillment of all that has been written. Punishment는 이제 벌이죠. 지금 기록된 모든 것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받을 벌을 받을 때이다. 지금 이렇게 언급한 것들이 다 미리 구약 성경에 이미 선지자들이 다 예언해서 기록해 놓은 이 모든 것들을 성취할 수 있는 벌을 받을 때이다.